드디어 영상 면접 날. 아침에 눈 뜨자마자 미소 연습해줬어요. 어제 족발 먹고 체해서 속이 너무 안 좋았어요. 하필 영상 면접 날. 이거 액땜이겠죠? 심지어 어제 잠도 제대로 못 자서 낮잠 자려고요. 근데 한숨도 못 잤어요. 갑자기 저는 왜 떡이 먹고 싶어졌을까요? 송편이 좀 overcook 됐네요. <laughs> 체했는데 떡을 왜 먹니? 졸린데 잠은 안 와서 카페 가요. 이 사람은 왜 면접 당일에 면접 연습은 안 하고 공부를 할까 궁금하시죠? 일단 연습을 너무 많이 해서 더 이상 할 게 없기도 하고 당일에 연습을 너무 많이 하면 힘들어서 표정이 굳을까봐 쉬어주는 거기도 해요. 목도 나갈까봐 최대한 안 쓰고 있었답니다. 붓기 빼러 러닝 갈 거예요. 아니 근데 런데이 어플 툭 하면 안 되는 거 저만 그래요? 결국 그냥 없이 달렸습니다. 2km 정도 달렸어요. 근데 속이 계속 안 좋아서 결국 소화제 샀어요. 드디어 영상 면접 준비를 합니다. 저는 영면은 항상 셀프로 헤어 메이크업 해요. 헤어 메이크업 끝! 오늘 메이크업이 역대급 잘 돼서 기분이 좋아요. 진짜 어이없게 인데롤 먹고 빈혈 와서 누워있었어요. 긴장했나봐요. 진짜 마지막 리허설. 옷은 물론 갈아입었고요. 저 원래 이런 거 진짜 안 믿는데 재미로 한번 봐봤어요. 면접 끝나고 홀가분한 마음으로 호학의 자리 봤어요. 면접 보신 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오늘 하루 끝!